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이 사그라지지 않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집합금지 조치를 받은 업종에 대해 임대료를 강제로 감면하는 법을 발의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공정임대료 공론화 하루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십사일 청와대에서 열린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영업이 제한되거나 금지되는 경우 임대료 부담까지 고스란히 짊어져야 한다며 영업 부담 완화를 위한 금융지원 확대 노력도 더욱 강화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그동안 건물주가 임대료를 낮추는 착한 임대료 운동을 적극 권장했지만 자발성의 한계가 있자 이러한 발언을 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법안은 코로나십구 같은 재난으로 사업장이 집합금지 조치를 받으면 임대료를 낮추는 것이 골자입니다. 임대인의 경제적 부담을 고려해 고통을 분담하자는 취지입니다. 그러나 시장에서는 고통 분담 취지는 공감하나 동의하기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정부의 거리두기와 방역 지침에 따른 영업 손해를 임차인에게 전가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생계형 임대인에 대한 고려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오늘부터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오릅니다. 코픽스가 한 달 만에 상승하면서입니다. 은행권 대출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십오일 은행연합회가 공시한 십일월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는 영 점 구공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영삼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연속 내림세를 타다 소폭 상승과 하락을 이어왔고 한 달 만에 다시 반등한 것입니다. 코픽스는 국내 여덟 개 대형은행이 조달한 자금의 가중 평균 금리로 은행 예적금, 상호부금, 주택부금 등이 포함됩니다. 이에 따라 변동금리 주담대를 이용하는 소비자 부담은 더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최근 금융당국 압박으로 은행이 신용대출을 조인 상황에서 이자 부담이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한편 오늘부터 제이 금융권에도 디에스알 관리지표 도입 방안이 시행됩니다. 디에스알은 연간 소득에 대한 대출 원리금 상환액 비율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 어려워 제이 금융권으로 발걸음을 돌리는 경우가 많지만 역시 대출 심사는 더 까다로워질 전망입니다. 금융당국은 디에스알을 향후 육 개월 정도 대출 심사 보조지표로 활용해본 뒤 시월부터 대출을 제한하는 고 디에스알 비율을 정하고 비중도 규제할 방침입니다. 추미애 장관은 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육사의 절정을 언급했습니다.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경찰개혁 의지를 나타낸 것이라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극적 상황에 대응하는 정신적 초월과 비극적 황홀, 한 발 재겨 디딜 곳조차 없는 상황. 그것을 나타내는 강철로 된 무지개. 지금 국민의 상황은 아닌지 눈을 감아 생각해 볼 때인 것 같습니다.